오 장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작은 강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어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된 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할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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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 오늘 말씀으로 중풍 병자와 친구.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 한번 읽어보세요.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 네. 어제 제가 이 첫째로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 우리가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 질문이 주님은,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또 예수님과 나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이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죠. 하나님. 하나님이시고 나의 그야말로 주님이시고 구세주이시고 주인이시고 주이시고 그야말로 나의 모든 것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래서 하여튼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안 믿으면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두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죄 사하시는 권세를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구원의 주인이 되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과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하는 것을 같이 한번 보면요. 첫째는 우리 주님은 병을 고치는 뭐가, 뭐가, 뭘 가지고 계신다? 병을 고치는 능력을 가지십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병을 고치는 능력을 가지신다. 우리 예수님은 질병을 치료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라는 것을 오늘도 이 말씀에 보니까 십칠 절 한번, 십칠 절. 십칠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뭘 고치는 능력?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병을 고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어, 우리 마태복음 앞에 한번 봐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여기 보면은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이 나오죠. 회당에서 뭐 하시고? 가르치시고 티치. 그 다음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preach. 그 다음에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친다. 힐링한다는 거예요. 힐링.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크신 능력 중에 하나가 바로 병을 고치는 능력입니다.
주옵소서.
아래에 병을 고치는 능력.
병을 고치는 능력.
할렐루야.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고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도 옛날에 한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있는데, 이사야서 한번 찾아봐요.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삼 장 천삼십삼 페이지. 구약성경 천삼십삼 페이지. 이사야서 오십삼 장 구약성경 천삼십삼 페이지. 어, 거기 오 절 보세요. 오 절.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천삼십삼 페이지. 이사야 오십삼 장
못 들었는 것 같은데.
그거 잘 못, 못 찾겠는 것 같아요. <laughs> 구약이 되노니까. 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그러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은 굉장히 중요한 이 성경, 구약 성경 장 중에서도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음,
사실은 제일 중요한 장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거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그런 본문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를 뭐라 그래요? 페이지를 못 찾으세요? 천삼십삼.
저 찾아줘봐.
페이지가 제일 쉬운데.
오십삼 장 오 절.
못 들은 것 같은데.
천삼십삼 페이지. 음. 오십삼 장 오 절요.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누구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실 때도 어, 가시면류관도 쓰시고 또 채찍에 맞고 발에도 못 박히고 손에도 못 박히고 창에도 찔리고, 그 중에서 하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줄로 믿습니다. 이 채찍에 맞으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 몸에 뭐가 나요? 상처가 나잖아요. 상처가. 그 예수님의 몸에 난 상처가 우리 병을 치료한다 이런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이런 질병이 치료되는 그런 기적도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냐면 믿음을 보시는 분. 믿음을 보시는 분. 믿음을 보시는 분. 한번 읽어보세요. 믿음을 보시는 분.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와서 믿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뭘 보신다고요?
믿음을.
자, 우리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누가복음 오 장. 음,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봐요. 이십 절. 이십 절. 이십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할렐루야. 뭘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냐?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믿음을 보시는 분. 뭘 보신다고? 믿음을. 여러분, 우리가 볼 때 믿음이 보여요, 안 보여요?
믿음이 안 보여요. 어. 여러분이 뭐, 아, 우리 목사님은 믿음이 참 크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을 사람의 눈으로는 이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정말 그 사람 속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또 믿음이 크냐 작으냐. 제가 지난주에 왜 이 생각이 나요? 지난주 설교 다 잊어버렸죠. 네. 아, 피, 서, 티, 서. 아, 피스티스. 아, 뭐예요? 믿음이 없는 자. 믿음이 없는 자. 그 다음에 또 올, 리고, 올리고 피스티스. 이 피스티스라는 건 믿음이에요. 믿음. 네. 올리고 피스티스. 이거는 작은 이 말이에요. 그럼 믿음이 어떠한 자요? 작은 자요. 그 믿음이 없는 자도 있고, 믿음이 작은 자도 있고, 또 수로보니게 여인 보고는 뭐라고 그랬다고 그랬어요? 오 귀나요 메갈레 수헤 피스티스. 너의 믿음이 크다. 오 여자여, 내 믿음이 크도다. 그러니까 믿음은 메갈레, 메갈레. 이렇게 봐봐요. 이거는 믿음이 없는 자, 이거는 믿음이 작은 자, 이거는 믿음이 큰 자. 그 믿음은 크기가 있어요. 크기가. 뭐가 있다고? 크기가 있는데 누구 믿음이 크냐? 그건 누구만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우리 뭐 김성남 성도님 믿음이 큰지, 우리 신경 집사 믿음이 큰지 목사님이 봐서는 몰라요. 에? 누구 믿음이 큰지 사람이 봐서는 알 수가 없다 이 말. 그러나 그거를 정확하게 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누가 보신다고? 예수님은 보신다 이 말. 그러니까 내 믿음이 크다 작다를 사람 앞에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보여준다고 그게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사람이 보는 것은 이게 사실은 믿음이 큰지 작은지 볼 수도 없고 보여줄 수도 없고, 자, 내 믿음 봐라. 내밀어 봐야 어? 안 보이는데? 어? <laughs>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눈에 안 보이는 믿음이지만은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믿음을 누구한테 보여드려야 돼? 예수님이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막, 막, 막 교회만 열심히 쫓아다닌다고 어, 나 믿음 좋은 사람이야. 그렇지 않아요.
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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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어, 믿음이 크다 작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예수님이 판단하는 것이 목사님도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주여, 주여, 주여.
예. 예수님 앞에 잘 보이면 돼요. 옆 사람 한번 쳐다봐요. 예수님 앞에 잘 보입시다. 인사.
예수님 앞에 잘 보입시다.
누구한테 잘 보이자고?
예수님.
예수님한테 잘 보이면 돼요. 사람한테 뭐 잘 보여봐야 돌아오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딱 보세요. 오늘 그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뭘 보시고?
믿음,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인간을 보실 때에 뭐 우리 뭐 신견지사처럼 막 키가 막 수저 빠져가지고 막 옷 잘 입으면 막 다 영국 신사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얼굴 예쁜 사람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뭐 돈 많은 사람, 뭐 권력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만 우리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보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뭘 보신다고?
믿음,
믿음이에요, 믿음. 따라해봐요. 믿음.
믿음,
내가 물어볼까요? 믿음이 좋아요? 돈이 좋아요?
믿음.
믿음. <laughs>
<laughs>
믿음 좋지 돈 있으면 뭐야.
믿음인데. <laughs>
지옥 가고.
사람이요, 돈에 억수로 약합니다. 누구나 돈 없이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믿음은 이건 누가 보는 거야?
예수님,
예수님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눈에 안 보이는 이런 거는 그렇게 귀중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돈은 당장 눈에 띄고, 예를 들어서 돈 십억을 갖다 놓고, 아니 돈 백억을 갖다 놓고, 너 백억 가질래? 교회 다닐래? <laughs> 이래 물어보면요, 지금은 우리가 아무도 그렇게 시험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유 난 믿음 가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막상 돈을 백억을 진짜 옆에다 쌓아놓고 너 백억 가질래? 믿음 가질래? 그러면요, 그때는 헷갈립니다.
난 안 헷갈려.
네.
믿음 가지지.
물론, 물론 안 헷갈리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거의 대부분의 사람 구십구 퍼센트는 헷갈립니다.
맞아요.
아, 이거 믿음을 가져야 돼. 이 실제로 내가 한번 옛날에 한 벌써 진해에서 그렇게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옆에 돈이 삼억이어 있고 성경책 옆에 있으면은 내가 그 김봉원 장로라고, 그분이 그 은행에 다니는 분이에요. 그 내가 수협 있잖아요. 수협. 수협에 그 지점장 하시던 분. 지금은 그 이제 장로님이죠. 그때는 집사였는데 그 새벽기도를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어봐. 요 삼억 있고 성경책 한 권 있는데 집사님 어느 거 가질라? 삼억이요. <laughs> 막, 막 두말 않고 그냥 뭐, 뭐 말도 물어보지도 않고 삼억. 뭐 내가, 내가 마, 말도 떨어지게 요 삼억 있고 요 성경 있는데 집사님은 삼억이요. <laughs> 사람이 그런 거예요. 아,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삼억, 십억 해봐야 오늘 밤에 내 영혼을 취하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와 있죠. 오늘 밤에 네 영혼을 취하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네 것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의문 있게 되겠죠. <laughs> 어, 사실 믿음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네? 옆 사람 쳐다보고 십억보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인사하세요.
십억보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십억이 중요해, 믿음이 중요해. <laughs> 믿음의 가치를 알아요. 믿음의 가치. 믿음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이 아주 고상하게 보인다. 원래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아주 고상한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고, 뭘 사하는?
죄를 사하는.
네. 죄를 사하는 권세, 권세를 가지신 분. 십자 받아. 네. 읽어봐요. 시작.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분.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분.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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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거든요. 네? 우리 예수님 그러면은 죄 사함이 있는 분이에요. 뭐가 있다고?
죄사.
그러니까 죄 지었다고 여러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누구든지 마찬가지. 음. 죄 안 짓고 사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큰 죄, 작은 죄, 어? 굉장히 많은 죄를 지어요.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 죄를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죄를 지어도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내가 죄 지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앞에 청하노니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이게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죄를 없애는 비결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죄를 없애는 비결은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세상을 살다 보면 이 우리 인간의 삶의 제일 문제가 뭐예요?
죄입니다. 죄. 따위의 죄. 다 뭐 때문에 일어나요? 죄 때문에. 내 속에 있는 죄. 내가 죄인이다. 죄인. 응? 나는 죄인이라 이 말이야. 그 죄가 이런 사건 저런 사건, 방금도요 내가 아침에 저, 어, 뭐야 좀 아침에 설교했는데 웬 젊은 애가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다. 그 바로 요 저, 저 옛날 떡집 앞에 그 앞에 앉아가지고 이래가지고 그 속에 이빠이 돼서 내 <laughs> 이빠이가 돼서 내가 돼가지고 그거 가지고 안 봐, 겨울 때 안 봤어요?
좀 봤어요.
갔어요? 아니 택시를 기다리고 있다가 내가 내가 차 타고 오니까 저쪽에 있더만. 내 차를 대니까 이쪽으로 건너오더라고. 그러니까 뭐 주저앉아서 그냥 홍알홍알 거리고 앉아있더라. 어. 이 사람 속에 있는 이 죄성이라는 게 사람을 온갖 험악한 길로 가게 만듭니다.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뭐가 잘못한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죄가 잘못한 거예요. 원래 인간 속에 죄가 들어있으니까. 이게 막 발동을 하고 작동을 하니까 오만 세상의 문제가 막, 어? 제가 어제 그 잠시 그 짤을 하나 봤는데 마약을 맞을 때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우리는 마약이 뭔지를 모르잖아요. 마약 혹시 봤어요? 그러니까 이어진 집사, 마약이 뭔지 알아? 말만 들어봤죠? 근데 실제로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면은 술을 먹고 이제 막 정신이 홍알홍알 거리잖아. 근데 옆에 친구가 이 마약 주사를 가지고 그냥 한 방 푹 찔러버린다고. 아, 푹 찔러버리면은 그때부터 이제 정신이 어떻게 돼요? 홍알홍알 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또 한 번 더 푹 찔러버리고. 깨어나기 전에 막 계속 찔러 놓는데요. 마약 안 하는 사람은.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딱 깨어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걸 이제 한 방 더 찔러줘야 돼. 그러면 그때부터 계속 찌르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마약은 시작했다 하면 인생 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은 왜 그런 일이 오냐면 사람 속에 있는 죄 때문에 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온다고? 죄. 그러니까 이 죄를 우리가 해결받아야 이 세상에서 정말로 이렇게 얼굴 빳빳하게 들고 남들에게 당당하게 떳떳하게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 방법이 다른 게 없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죄 사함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니까. 자, 그거 보세요. 이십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이십 절.
이십 절요. 한번 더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뭐 사함을 받아버려? 죄 사함을 받아버렸어요. 죄 사함. 누가 죄를 사한다고요? 예수님께서. 그 다음 이십사 절요. 이십사 절. 이 밑에 다, 다 같은 말인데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한번 봅시다. 이십삼, 이십사. 시작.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할렐루야. 그러니까 죄를 사하는 권세는 누구만 가지고 계신다고? 예수님만 가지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지금 중풍병자도 그렇잖아요. 내가 물어봅시다. 죄 사하는 게 쉬워요? 중풍병자 보고 일어나서 걸어가 집으로, 중, 뭐야, 그, 내 상을 들고 일어나서 집으로 가라. 어느 게 쉬워요? 네? 죄 사함이 쉽죠. 왜 그래요?
뭐 안 들고 가도 되니까.
<laughs> 눈에 안 보이니까. 어, 근데 중풍병자 보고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라는 게 어떻게 돼야 돼요? 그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일어나서 걸어갈 수 있도록. 어? 근데 사실은, 사실은 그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죄 사하는 게 훨씬 무거웠거든요. 예수님 앞에 사실은 병든 자 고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할렐루야. 이거는 그냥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 김성남 성도 귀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네.
여진 집사님 저 마디마디 통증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계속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우리 몸을 치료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치료의 권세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또 죄사함의 권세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첫째로 한번 읽어봐요. 시작. 병을 고치는 능력을 가지신 분. 두 번째로 믿음을 보시는, 세 번째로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가지신 분. 할렐루야. 이런 예수님을 믿고 우리 예수님 앞에 병도 고치고 또 믿음도 가지고 죄도 용서받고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